네.
보라팀 마스터 무체급 우지형 종솔팀 사나이 지금 바로 시상대로 와주세요. 파란팀 마스터 1 마이너스 64kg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선호, 차학수, 노용화 선수는 시상대로 와주세요.
지영아, 뛰어나!
PT 초보 마이너스 82.3 박한성 포항 PD 선수는 4매트로 와주세요.
지영아, 오른손으로 반대쪽 잡고 왼손은 그대로 잡고 있어. 같은 그림.
파란팀 마스터 1 마이너스 76kg 차흥남 드릴짐 1매트로 와주세요.
지금 왼손으로 잡아야지. 왼손으로 잡아야지. 지영아, 오른발 내리고 반대로 넘겨.
지영아, 그거 안 된다. 그냥 무릎을 당기라. 그렇지, 무릎 당기고.
파란팀 마스터 1 마이너스 64kg 노용화 양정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무릎 차! 무릎 해야지, 무릎 해야지.
지영아, 이쪽으로 당기면서 뒤로 굴러와봐. 땡기지 마, 땡기지 마.
오른발 겨드랑이 사이로 넣고.
그립 뜯어라, 그립 뜯어라, 그립.
됐어. 백으로 가자. 잡고, 그렇지.
그렇지. 제가 그립부터 뜯어야 돼, 그립부터.
오블랐다. submission 가보자, submission.
제가 그립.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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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팔꿈치. 박아. 그렇지. 됐어, 됐어, 박아. 됐어. 그렇지. 돌아가면 돼. 돌아가면 돼. 오블랐다.
빠진다, 빠진다, 안 된다.
다리 확실히 당기고 칼라 잡고 다리 바꾸면서 확실하게 리커버리 해.
그립 뜯으라, 그립.
달려있잖아, 지금.
제가 그립 뜯으라, 그립.
엉덩이. 그렇지.
상대 오른손 그립 뜯어.
파란띠 마스터 1 마이너스 76 하흥남 드릴링 선수 지금 안 오시면 실격 처리하겠습니다.
2분. 지영아, 2분 남았다, 2분.
괜찮아, 할 수 있어. 힘 너무 빼지 말고.
흰띠 마스터 2 마이너스 82.3 박대형 동래 7m로 와주세요. 지금 안 오시면 실격입니다.
움직임으로 해, 움직임으로.
흰띠 마스터 1 마이너스 88.3 영준 후보 3m로 와주세요.
움직이라. 주지마, 주지마. 움직여.
리스를 안 걸린다. 어깨 밀어, 어깨.
움직여, 움직여.
반대쪽 5번 더 어깨 밀어, 어깨. 자, 안 돼, 니 잘 막는다, 이거.
됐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어깨 밀어라.
다시, 다시, 천천히.
지영아, 지영아, 왼손 대각선 잡아라. 오른손 대각선 잡아, 대각선. 아니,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잡아, 등 뒤로.
온다, 코치님.
괜찮다, 5번 다 안 들어온다. 등.
무릎 빼내, 무릎. 오른쪽 무릎 빼내.
괜찮다, 괜찮다. 아직 괜찮다, 아직 괜찮다. 지영아, 어깨 당기라, 어깨. 왼쪽 어깨.
움직여봐. 왼손으로 움직여.
왼쪽 어깨 당겨, 왼쪽 어깨. 몇 분 남, 몇 분 남.
괜찮다, 괜찮다. 지영아, 뒤집어보자.
빼고 일어나든지. 날아온다, 날아온다.
됐다! 후진이 다리!
어깨 밀어, 어깨, 어깨. 계속 어깨 밀고 있어. 두 손으로 밀어, 두 손으로. 돌린다, 돌린다.
됐어, 됐어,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됐어. 잘했다, 잘했다.
첫판이에요.
점수 없다. 야, 지혜가 잘했어. 네가 이겼다, 네가 이겼다.
아, 형님 축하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김지재!
아.
예!
손 잡았고 넘기셨어.